자, 2라운드는 언제까지 할까요?
2라운드만 하는 거야, 정우야? 정우 졸립다, 고모. 벌써.
아, 어떻게 그럼? 3라운드는 언제요?
3라운드, 2라운드까지만 하자.
그럼 2라운드가 결승전이에요?
뭐 정우 이렇게 혼자 할래?
아니요?
고모 안 하고?
아, 그럼 재미없는데.
그럼 얼른 2라운드 해. 3라운드는 다음에 만나서 하자. 그래도 되겠지.
내일.
내일? 내일 고모 교회 가야 되는데.
일찍.
안 돼, 못 일어나.
아, 그럼 저 혼자 해야 돼요? 이거 최종 우승자 언제예요?
엄마한테 해달라고 하면 안 돼? 왜?
너무해.
왜?
그럼 최종 우승자는 7회까지 하는데 어떡하지?
아까 너무 길다고 했잖아.
근데 2라운드가 결승전이니까 아니면 결승전 아니라고 할까?
정우가 결정해.
결승전. 결승? 고모 어떻게 하고 싶어요?
2라운드로 결승을 해야지. 마무리를 지어야지. 다음까지 안 가려면.
뚜두두두두두두. 오,
뭐야, 하고 있었네. 어떻게?
괜찮아요.
그대로 해?
네.
빨리 진행해 주세요. 장훈탁님.
네. 자, 2라운드는 팀전입니다. 오정대랑 오정대랑 컴퓨터 핸드폰, 그리고 김성민 대 꼬박이. 자, 꼬박이 대 김정민 대 오정대 대 컴퓨터 핸드폰입니다.
네.
오정대랑 컴퓨터. 뚜리뚜바 뚜리뚜바. 뭐죠? 오정대랑 컴퓨터 핸드폰입니다. 시작. 뚜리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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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리뿌다. 4, 5, 6. 내 하나 사랑은 내 마음 가슴에 있지. 내 심장 속에 조각들이 있지. 뚜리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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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리뚜바. 오!
오, 잘 불렀어요.
자, 몇 표입니까? 몇 표?
올카드.
올카드? 올카드 받아봤습니다. 그럼 그냥 본선의 준결승전이었던 건가?
그런가 봐.
자, 축하합니다. 오늘 카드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. 와, 박수.
오, 박수.
다음 참가자 김정민 대 꼬박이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 사페키르 파르케 바나피 사파.
아, 음,
탈락입니까? 합격인가요? 보류인가요?
보류.
한 개도 안 터졌는데?
보류.
그래도?
음.
한 개도 안 터져도?
아, 그러면 불합격이네?
아니 잠깐만, 추가 합격은 한 팀 있을 수 있어요. 일단 꼬박이 대 김정민 추가 합격 누굽니까?
음,
없습니까? 아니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꼬박이 씨랑 김정민 씨는 탈락이 되었습니다. 꼬박이 김정민 씨 중에 없었습니다. 자, 이번에 상민서 대 허창우 고리은 시바보 대 김홍기입니다. 뚜두두두둥 두둔 너의 창문을 보며
정우야, 너무 이쪽으로 가지 마. 여기 카메라에 안 당겨.
난 너무 사랑하는데 뜨드밤 비가 펑포는 미끼 얘는 네. 네, 보류입니다. 보류. 추가 합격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없습니다.
왜?
없습니다.
다 없어?
음,
왜? 졸려서?
음,
한 명이라도 있잖아요.
없어요. 졸려서.
다 없나?
음,
그럼 1등은 언제?
이제 뽑아야지.
지금?
음,
다 끝나지 않았습니다.
네, 얼른 진행해 주세요.
허창호랑 상민서 떨어졌습니다. 상민서 이제 국기카드 1위 이제 고리은 시바보 대 김홍기. 아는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아는 나나나는데 랄랄랄라 세상마술 올카드!
네.
축하합니다. 고라는 시바부대 김홍기는 진출합니다. 김상걸 대 국기카드 1위. 네. 추가 기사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없습니다.
네, 탈락. 김상걸 씨랑 국기카드 1위 씨는 탈락이 되었습니다. 5회, 이제 5회 끝.